돈 덜 쓰는 리부트?
정말로 억울해. 돈 안 쓰는 놈들은 쌀순이었다네.
짜이형님?
매번
메겔남?
나는 몰라.
리부트엔 왜 거지들만 모여있어요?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간가 그래 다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화도 해줬잖아.
더 크게 못 보나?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간가 그래 다 해줬잖아.
메벤남 5천만 풀마.
병신이지 병신이야. 아니지 나는 정상화의 신.
난 정상화의 신.
수단이 있지. 리부트 최종 DM 정상화. 공격력 마력 체력 마나까지 정상화. 이제 돈 열심히 써줄 거지.
정상화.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이 띵곡을 이제야 알아봅니다. 이 띵곡을 이제야 알아봅니다.
해줬잖아.
애들
돈이나 쓰고 말해. 우린 BM파리가 먼저야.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 쉽게 내니 쉽다고 지랄. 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다 해준 게 문제야. 아이템 같이
돈장 얼굴 놓고 저 음악 만들면 어떨 것 같아요?
기간제로 지급해야 하지. 이건 마치 갤럭시
레전더리라고 생각할 듯?
기가제대요. 물론 그냥은 또 못 줘. 미션을 깨야 받을 수 있지. 하드리셋 안 내가 두텁게 지를 걸 창서봐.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간가 그래 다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간가 그래 다 해줬잖아.
맞아, 청첩이한테 화내지 마. 다 해줬잖아.
돈 좀 써주세요. 우리 BM 관심 좀요.
근데 누가 창섭이 팬이 이런 거 만들었어? 어떤 창섭이 팬이 이런 거 만들었어? 돈 써주세요 이런 내용이 있네.
네, 안녕하세요, 용사님들. 국내 메이플 디렉터 신창섭입니다.
메이플 유저 모두가 신창섭의 팬이죠.
용사님들께 제 억울한 심정을 담아 노래 한 곡 불러보려고 합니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뭐 이것도 AI야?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 돈 덜 쓰는 리부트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
돈 덜 쓰는 리부트?
돈 안 쓰는 놈들은 쌀숭이었다네.
짜이형님?
메벤남 의견 들어줬을 뿐이야. 메겔남 여론 반영했을 뿐이야.
메겔남?
나는 몰랐어 이놈들의 정체. 돈 안 쓰고 쌀먹하는 쌀숭이 리부트 사기라고 외치던 놈들 본석규 위반될 걸 우려한 거지. 자기 템 설거지 못 시킬 걱정이 쌀숭이들의 본심이었던 거지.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 돈 덜 쓰는 리부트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
<laughs> 아니 누가 신창섭 씨 괴롭혔어? 아니 누가 신창섭 씨 그거
돈 안 쓰는 놈들은 쌀숭이었다네.
왜 괴롭혔어? 왜 괴롭혔대? 갑자기 신창섭 월드컵. 컴민을 괴롭혔어? <laughs> 근데 개웃기네. 지금 왜 이러고 있는 거임? 개웃기네.
알아듣질 못하네. 지능이 그냥 쌀숭이가 맞구나.
아니 근데 아니 갑자기 왜 이러는 거임? 개웃기네.
바로 발작하네. 게임 말고 네 머리 돌려라.
인터뷰 전춘.
분기별 과금액 평균이 3만원. 리부트 PM파리만도 못한 거지.
<laughs> 분기별 과금액 3만원.
기꺼동 하는 대로 다 해줬더니 쌀숭이들 선동에 당해버린 거지.
<laughs> 아니 왜 그랬대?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
아 왜 그랬대? 아 노래 잘 만들었네.
돈 덜 쓰는 리부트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
<laughs>
돈 안 쓰는 놈들은 쌀숭이었다네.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
안 그래도 돈 안 쓰는데.
돈 덜 쓰는 리부트 정상화했더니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
<laughs>
돈 안 쓰는 놈들은 쌀숭이었다네.
아니 안 그래도 돈 안 쓰는데. <laughs> 아니 신창섭 씨의 의사는 어디 간 거예요? 누가 그 노래 만든 거예요? 메이플에 수상할지도 능력자가 많음? 그런 건가? 아니 누가 이렇게 가사를 잘 썼어?
오늘도 맵 하는 신창섭.
<laughs>
본섭 유저들이 리선족 때문에 힘들다면 지갑을 닫겠다고 협박하네.
잠깐 잠깐만 뭐라고? 한 달 현질 평균 10,597원. <laughs> 매니아 이용 52만 원. <laughs>
누리는 다바부 다바부 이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마. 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아, 리부트를 없앴는데 과징금 받은 거임? 그 짜증나서 없애버렸는데 민심 돌려서 정상화했었죠?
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역시 정상화는 신창섭.
<laughs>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하네. 어느 날 도입된 인벤 인장 시스템 고레스펙 구경 좀 해볼까. 어 씨발 눈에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아니 나 뭔 말하려고 했지? 잊어버렸네 중간. <laughs> 아니 나 이걸로 커뮤니티에 대해 많이 알아가는데? 재밌는데?
보이는 건 오철불마단. 아니 이럴 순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인장을 살펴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철불마단밖에 없네.
5천 불만난? 나 커뮤니티에 대해 많이 알아봤.
인장 주자가 뭐야 씨발년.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살숭이 안 되겠다
<laughs>
네 직업 다음 패치 기대해.
<laughs>
지금은 DM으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 대체 오철 필마로 무슨 컨텐츠를 하겠다고 계속 컨텐츠를 요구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출시해줘도 매소 사목이 유일한 너희의 컨텐츠.
<laughs>
사냥 편하게 해줬더니 다 온다고 지랄. 입만 맞춰주기 참 어렵네.
그냥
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
그냥 그냥 만들어.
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아, 개웃기네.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한다. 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적불마당밖에 없네. 임장 주작은 뭘 씨발년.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아니 신창섭님 도짠도 메이플 해본 적 있나요? 몰라, 해본 적은 있지? 근데 내 기억에 남은 건 없어.
신창섭 욕하는 노래가 아니면 직접 부르겠다고 됐어요? 유쾌하게? 온 세상 리선족? 이건 뭐야? 리부트는 올해부터 문제였어서? 아니 이건 또 뭐야?
최종된 먹고 자라나버린 리선족 메이플을 위협하는 그들의 횡포. 리선족의 행태 더 이상 볼 수 없어. 결국 정상화를 실시하는 신창섭. 게임은 더 망해지는 점유율은 왜 자꾸 떨어지는 걸까.
<laughs> 점유.
그래 그래 맞아 역시나 리선족 때문이야. 선족 선족 게임 망치는 리선족.
리선족이 뭔데? 선족? 조선족 할 때 리선족? 리부트? <laughs> 어이없네.
정상화되고 게임 접어버린 리선족. 돈 안 쓰는 건 잘하는 그들의 선도. 리선족의 분탕 더 이상 볼 수 없어. 이제 최종본도 부탁해 신창섭. 게임은 더 망해지는 중.
<laughs> 가사가 왜 이렇게 슬프냐?
왜 자꾸 떨어지는 걸까. 그래 그래 맞아 역시나 리선족 때문이야. 선족 선족 돈 안 쓰는 리선족. 패스 구입하지 않는 넌 거지. 리선족 선족 리선족 패스 살만하다 해도 리선족이야.
왜 띵곡이냐. 리부트엔 왜 거지들만 모여있어요?
선족이야.
<laughs> 없앨만하네. 지금 없애버려.
과징금 때린 공정위도 리부트 플레이한 유튜버와 하이마운틴 즐기는 사람들까지 다
근데 쌀먹한다는데?
넘쳐나는 리선족 유저들 비난하는 너 또한 리선족 선족 온 세상이 리선족 메이플을 칭찬해도 리선족이야. 선족이야.
야, 메이플 하면 돈 벌 수 있나봐. 나도 메이플 할까? 야, 메이플 하면 돈 벌 수 있는데?
아이 이 비참한 세상아.
아니, 신창섭으로 자기개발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laughs>
아이, 이 비참한 세상아. 여자들은 심을 팔고 남자들은 상하차를 하네. 사냥을 해도 원킬이 안 나니 메이플도 결국 차가운 세상의 거울이.
메이플 할 줄 모르는구만. 나 200만 원이나 사면 돼.
Yeah. 이 세상에 공짜 없다지만 내 둘은 얘기가 다르지. 결국 회수하면 공짜야.
<laughs>
오히려 돈이 벌린다고.
못?
200천 돈 다 있잖아.
못?
편돌이라도 한 달 해.
못? 못?
뒷일 생각할 거 없어.
못? 못?
다시 팔면 되니까.
예예, 신창섭 씨도 이 노래는 안 되는, 이 노래 안 되, 이 노래는 안 돼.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이 노래는 안 되겠네.
원킬에 잡혀 성장 안 막혀. 200만 지르면 너도 강해지고 싶잖아. 모험을 펼치고 싶잖아.
무슨 게임하는데 200만 원.
어서 일어서 꿈이 이루어져. 200만 지르면
아니, 게임하는데 200만 원이 왜 필요하는데?
20년 된 게임이면 얼마나 컨텐츠가 많겠어. 이건 역사를 사는 거야. 200이면 거의 공짜지.
<laughs> 공짜지? <laughs> 개웃기네.
너도 추억이 있을 거 아냐. 겁마 얼굴은 봐야지.
<laughs>
거짓말 호러의 급 이 신규 보스도 있다고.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2 million Dreams.
보스도 잡혀. 네가 작각야. 200만 지르면
2 million Dreams는 미쳤나?
글루시드도 잡을 수 있어. 잘하면 거미솔까지 모두 가능해. 정말 빠르게. 200만 지르면 불경이 시대, 고령화 시대, 노인 일자리 앉아서 편하게 돈 벌 수 있지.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어이없다.
넷플릭스랑 유튜브까지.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메이플 넷플이야?
세상이 바뀌어 시선이 바뀌어. 200만 지르면
와, 진짜 어이없다. 이거 좀 혹하는데?
여로의 물결을 타고 무도회 장에서 춤추자. 어디든 갈 수 있어. 딱 눈 감고 200만 지르면 청년들이 뛰어노는 아르카나.
야, 이거 되게 근데 혹한다.
어떤 세계가 기다리고 있을까나.
잘 만들었다.
암울한 모험이 시작되려나 봐.
지르면
야, 이 노래는 진짜 혹하는데? 아무리 어떻게 그래도 게임에 200만 원을 써요.
아이 이 비참한 세상아, 여자들은 심을
<laughs> 와, 이거 와, 반복 재생까지. 우와, 레전드다. 야, 근데 이 노래는 진짜 와, 근데 나 200만 원 쓰고 싶었게 만드는데 편돌이 한 달 하면은 200만 원 벌 수 있다. 이것도 맞는 말이잖아. 와. 와, 편돌이 한 달 하면 와. 아씨, 이 노래도 궁금하네. 회수도 다 맞는 소리라고? 근데 제가 아이스크림 먹던 거 좀 버리고 올게요. 난 안 지르고 벌기만 하긴 했어. 뭐야, 너 얼마나 시간을 때려 박은 거야. 야, 이거 메이플 하고 싶어지는데? 나 이거 아이스크림 안 좋아하는 맛이라 버릴래. 하지 마세요. 쉬면 재미없어서 바로 끔.
조금만 삐끗해도 바로 누워 누워. 조금만 빼앗겨도 바로 보내. 황금직원 일 열심히 하고 있어. 밸런스를 원하기 전에 먼저 바르게 해. 결제 태도 돈도 안 쓰면서 메이플에 기생하는 선족 교육도 불량한 결제 태도들 좀 보소.
<laughs> 결제태도.
서버비도 안 내면서 바라는 건 한가득 그들의 눈에 가득 들어찬 체리 한 조각을 삐꺼. 너네 메이플을 사랑한 게 아니야, 그저 메솔 오버.
<laughs>
차라리 난 되겠어 메벤남들의 선봉장. 우린 양립할 수 없어. 받아라 메소 정상화. 조금만 삐끗해도 바로 누워 누워.
메소 정상. 야, 창팝 월드컵 왜 하는지 알겠네.
조금만 빼앗겨도 바로 보내.
왜 하는지 알겠다, 야.
한두 직원 일 열심히 하고 있어. 밸런스를 논하기 전에 먼저 바르게 해. 결제 태도 이건 마치 연애와도 같아. 이거 해줘도 지랄, 저거 해줘도 지랄, 안 해줘도 지랄. 이건 마치 연애와도 같아. 이거 해줘도 지랄, 저거 해줘도 지랄, 안 해줘도 지랄. 지랄 지랄 그러면 나는 없어. 일단 나는 수집 분단장로 와이 봄을 불러 올리다. 나는 웃는 전도 학수질게 봄맛이 어때. 하늘의 셋은 필요하게 노와이 질러준 건 고마워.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줄게. 인식 다 품질게 장기 백도 그러니 많이 봐줬으면 해.
이거 춤이 탐나는데?
확률 조작 같다고. 확률 원래 독립 변수 큐브 돌려서 나온 변수 중 그저 하나고. 잘못 돌렸다가 맞은 철퇴 그건 절대 선족들에게 돌려. 난 메벤남을 등에 업고 우리 선족들 때려잡고 영접비 좀 받으려니.
메벤남?
메벤남 이 새끼들 콩콩이 아닌 쌀뜨물 드링킹 해보니 건강해지는 이맛.
왜 게임은 건강해지는데 매출은 점점 떨어질까? 팩트는 메이플이 정상화되고 있다. 조금만 삐끗해도 바로 누워 누워.
아, sweet해.
조금만 빼앗겨도 바로 보내. 한두 직원 일 열심히 하고 있어 있어.
<laughs> 이 말이 개웃기네. <laughs> 이 말이 개웃기네.
밸런스를 원하기 전에 먼저 바르게 해.
<laughs> 아, 진짜 직장인으로서 개웃기네.
절대로 이건 마치 연애와도 같아. 이거 해줘도 지랄, 저거 해줘도 지랄, 안 해줘도 지랄.
<laughs> 아, 신창섭 씨 이거.
이건 마치 연애와도 같아. 이거 해줘도 지랄, 저거 해줘도 지랄, 안 해줘도 지랄.
와, 아니 신창섭 씨 엄청 sweet한데 갑자기 잘생겨 보여. 못 치겠다. 아니 신창섭 씨 잘생겨 보여. 뭐야. 아, 나도 갖고 싶다. 아, 이거 뭐야, 개재밌는데? 아, 이거 씨 메벤남 유동 불러놓고 봤어야 되는데. 아, 씨 개까비. 아, 씨 너무 많이 봤네. 아, 메벤남 유동 있을 때 봤어야 되는데. 아. 떼굴떼굴.